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커뮤니티 리더 성장 로드맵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리부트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순서는 이렇게 <laughs> 되고요. 어, 얼굴이 참 시커멓게 나네요. 네, 저는 함께 성장하는 커뮤니티 리더, 지속 가능한 멘토 리부트란이라고 합니다. 저의 강점은 연결성, 최상화, 공감, 절친, 전략 이렇게 다섯 가지 특성들을 소개해드리고요. 이 강점들을 활용해서 더 나은 길을 찾고 팀을 한 단계 도약하는 변화 주도형 리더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단어는요, 우분투라는 뜻은 당신이 있어, 내가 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문장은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라는 아프리카의 네, 글귀입니다. 제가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어, 이천이십 년도부터 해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까지 쭉 정리해봤습니다. 이것은 냅킨 <laughs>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해봤는데요. <laughs> 지난번에 듣고 써먹어봤습니다. 어, 제가 느낀 것은 아, 나는 커뮤니티로 사는 사람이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엠케이와이부터 시작해서 입학해서 네바시 디지털 튜터 협회, 네, 그 공간에서 디지털을 배우고 그리고 좋은 습관을 갖는 방법, 그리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는 그런 경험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배운 것을 나만 하면 안 되겠다 해서 디지털 튜터 협회 국제 칼리지 통해서 이렇게 나누는 활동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강의도 열고 챌린지도 하고 모여보십시오, 내가 알려줄게요, 이렇게 하는 활동들을 또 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에서 하는 이프렌즈 활동도 할 수 있었고요. 지금 현재는 큐리어스 통해서 새로운 또 커-, 커뮤니티 다양한 분들을 만나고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성장하는구나, 네, 배울 수 있어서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제가 거쳐온 여러 커뮤니티를 통해서 제가 실제로 이제 커뮤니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커뮤니티 이름은 리첼이라고 하고요. 리첼은 음, 챌린지를 통해서 만난 분들이에요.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부터 시작이 됐고요. 어, 리부트란과 함께 챌린지에서 저희 이제 식구들 중에서 공모를 했어요. 이름을 추천을 해주십시오 해서 선물도 드리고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벌써 삼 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같이 챌린지한 분들과 같이 오픈 채팅방에서 소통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많은 활동들을 했어요. 챌린지도 하고 스터디도 하고, 그래서 자격증도 따고 강사, 이렇게 코칭, 멘토 이렇게 역할들을 또 각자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뭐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일상생활 나누는 정기 모임을 하고 있고요. 같이 부산도 가고, 네, 최근에는 대만도 가고, <laughs> 그래서 놀러도 가고 쉼도 하는 그런 커뮤니티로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폭삭 <laughs> 빠져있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혹시 보셨을까요? 네, 육 부에 나오는 내용을 보고 제가 커뮤니티를 많이 생각나게 했어요. 아들을 잃었어요. 막내 아들을. 제주도 바다에 아이가 떠밀려 갔는데 삼 일 밤낮을 엄마가 울고 상심해 있을 때 아이는 어디서 큰 아이 어디서 잘 얻어먹고 있는 거죠? 엄마 난 밥 먹었어 이렇게 얘기해서 그때 정신이 바짝 들어서 부엌에 가봤더니 호박이며 생선이며 쌀이며 뭐 먹거리가 잔뜩 쌓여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놓고 간 거죠. 그래서 요런 험, 음, 요즘에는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예전에 있었는데 어, 요런 문구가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원래 사람 하나 살리는데도 온 고를 다 부려야 하는 거였다. 이렇게 멘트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기억하시는 분들 혹시 계실 거예요? 어, 그래서 커뮤니티라는 것은 공동체라는 의미인데 예전에는 지역과 그리고 같은 동네에 사는 사람들 그리고 어려움을 함께 나누는 의미였으면 지금은 사, 사회가 굉장히 빠르고 불확실하고 개인이 중요한 시기가 됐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가성비를 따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강한 연결고리보다는 약한 연결고리를 이제 중요시하게 됐고, 저희 여기 모든 모이신 분들도 어떻게 보면 약한 연결고리로 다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이제 경쟁력은요, 네트워크에 소속된 거. 반대로 말하면 앞으로 가난한 사람은 네트워크가 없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굉장히 커뮤니티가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미래, 앞으로의 우리 미래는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다섯 사람의 평균이라고 하고요. 아까 저희가 커뮤니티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혹시 본인이 소속돼 있는 커뮤니티들이 다 있으실 거예요. 어, 그러면은 내가 딱 좋은 커뮤니티 했을 때 떠오르는 어떤 커뮤니티가 있으신가요? 뭐. <laughs> 아니, 그 대답을 원한 건 아니고 본인이 소속한 데서 아, 나는 우리 집이 좋다, 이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동안 들어왔던 많은 다, 단어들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떤 단어가 제일 눈에 띄실까요?
참여, 협력.
네.
목적, 포용성. 네, 맞습니다. 너무 많은 조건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거 커뮤니티 할 수 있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좋은 커뮤니티가 무엇이 다른지 제가 세 가지 정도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선 안전함을 느껴야 돼요. 내가 이 말을 해도 되나? 어, 나는 여기에 팀원인가? 했을 때 맞아, 나는 여기 소속감이 있어 하는 안정성. 그리고, 그리고 서로 리더가 너무 잘났어. <laughs> 그래서 난 여기서 더 이상 배울 게 없어 하면 이제 어렵겠죠. 그래서 서로 취약한 것을 내놓으면서 서로 보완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비전이나 목표, 우리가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주제들이 있으면 네, 좋은 커뮤니티라고 하는데요. 제가 느낀 커뮤니티의 가장 핵, 핵심은 이제 신뢰와 진정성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커뮤니티의 어떤 특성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 그러면 신뢰와 진정성은 말 그대로 보이지 않는 거잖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어, 그렇게 생각했을 때 어, 저는 나와 커뮤니티 어떤 게 큰 것인가 했을 때 내가 더 크다고 결론을 내렸어요. 여러분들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내가 있어야지 커뮤니티가 지속 가능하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요런 리더로서 가져야 되는 성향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메타인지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떤 태도로 사람들을 대할 것인지, 그리고 어, 나 스스로를 인정하는 태도. 그래서 좋은 리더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고 구성원들과 함께 성장하면서 어, 상황에 따라서 적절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음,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커뮤니티가 어떤 게 좋고 어떤 리더가 필요한가를 얘기하는 것은 바로 이 목표를 말씀드리려고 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나에 대해서 좀 잠재력과 가능성을 발견하는 챌린지, 그리고 여기 계신 중장년 분들한테 좀 적합한 커뮤니티를 만들어드리면 좋겠다. 그리고 일시적으로 교육만 하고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좀 서로 소통하면서 어려움을 해결해나가는 연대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됐고, 이렇게 단계별로 나에 대한 마인드셋, 커뮤니티를 이해하고 커뮤니티를 만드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기술들을 배우고, 그럼 나한테 맞는 커뮤니티는 도대체 무엇인가 같이 고민해보고 그런 커뮤니티를 운영하면서 서로 저는 이런 것들이 어렵습니다. 이렇게 보완해 보게, 어, 보완하면 어때요? 이렇게 피드백을 할 수 있는 구조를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게 장기간 프로젝트를 생각해봤고요. 준비하고 계획하고 실습, 실행을 통해서 마지막에는 아, 우리가 이렇게 뿌듯하게 잘 해놨다. 만족도 조사도 하고 효과도 분석하는 활동을 생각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은 개인의 성장으로 시작해서 어, 내 커뮤니티가 다른 사람들하고 또 이어지고, 그래서 커뮤니티를 통해서 같이 성장하는 기대 효과를 갖게 되었습니다.
저희 이제 같이 커뮤니티에서 먹으면서 배우면서 했던 활동들을 했던 사진인데요. 사람은 커뮤니티를 만들고 커뮤니티는 사람을 만든다. 어, 요 말을 저는 기억하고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어, 나도 커뮤니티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그리고 커뮤니티 리더로서 다른 사람들하고 좀 소통하고 연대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저를 기억하시고 제가 이제 앞으로 이제 준비하는 프로그램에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